요새 우리 아가가 너무 맘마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아이가 상당히 키도 크고 막 지네 엄마 아빠 닮아가지고 그러니까 들지를 못해.
어린이를 낳을 집안은 무조건 다 같이 운동을 해야 돼.
그렇지, 그거야.
맞아.
자, 그럼 가, 빨리 가.
알았어.
손녀 봐주는 것도 안 하려면 진짜 이 힘이 필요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이런 걸 해야 아기를 잘 보지 우리가.
어?
이런 걸 좀 해야 손의 힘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랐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하고 내리고. 정원 아빠도 해봐. 아우 힘들어. 이게
아, 나도 이거.
기대된다.
힘들다.
나는 지금 여기가 이게 힘줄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.
궁금하다, 궁금하다.
자전거 타다가 저 넘어졌어요.
아이고.
그 지금 여기 철심이 있는데 완전히 여기 다 나갔어요. 어머나, 엄청 무거운데 이거?
방송이라고 제가 볼 때는 괜히 안 하던 거 지금 하셔서 무리하시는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
어머, 어머.
하시네.
와, 이제 운동 시작하시는, 잠깐만.
오.
아, 운동하셨네. 아니, 근육 봐요. 오.
80대 맞아?
어우, 힘들다. 이거 오래간만에 하니까.
야, 이거 많이 무거워졌네.
하나,
와, 근데 이두가 진짜.
아, 근데 저 정도면 하루 이틀 해서 나오는 건 아니에요.
둘, 넷.
아니, 근데 이게 확실히 옷을 입으셔도 이렇게 팔이 이렇게 각이 살아 있으셔.
와.
우리가 또 궁금한 건 못 참지.
아이고, 오신다, 오신다.
언니가 한번 좀
왜 와, 너.
한 번만 만져.
확인 작업 좀 해주세요.
여기 봐, 여기 봐.
이거 봐.
우와.
아니, 저는 목소리에 너무 힘이 없으셔가지고 음식물 분리수거나 하겠나.
우리가 운동을 하니까 좀 활력이 생기는데 이 활력에 조금 더 힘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며느리가 이 선물한 거거든.
뭐예요? 며느리가 뭘 해줬지?
뭐죠?
알부민인데요. 이제 활력에 도움이 된다고 우리 며느리가 <laughs> 선물해서 가져왔는데 먹으니까 이렇게 컨디션이 딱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된다고 할까?
알부민.
아. 우와!
힘이 바로 나, 힘이.
여기서 두 분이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비결을 저희가 찾았습니다. 알부민을 계속해서 챙겨 드시고 계시네요.
그러니까.
네. 저는 뭐 예전에 이제 갑상선 수술한 것 때문에 피로감을 정말 빨리 느꼈어요. 그런데 제가 누워있을 시간은 단 한 시간도 없어요.
이야.
공연 준비하고 또 남편이 뭐 이전에는 정말 술을 너무 좋아했고 친구 좋아했고 그래서 보니까 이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간에 굉장히 걱정이 되거든요.
걱정되죠.
필수죠. 예.
그런데 이제 우리 며느리가 어머니 그러면 아버님 예전에 술도 많이 드셨고 하니 알부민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떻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활력의 어떤 비결이 아닐까.
활력이 생기고 피로감이 없어져. 그러면 잠도 잘 오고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날 때 산뜻해요.
알부민을 챙기시면서 활력이 많이 생기셨다는 분들이 계신데 도대체 이 알부민이 정확하게 뭔가요?
네, 알부민은 이 혈장 속의 단백질의 약 60%를 차지하는데요. 이 간에서 만들어집니다. 그런데 이 단순한 단백질이 아니거든요. 이 우리 몸속에 쌓일 수 있는 독성 물질을 간까지 안전하게 데려가서 해독하는 이 보이지 않는 방패이자 피로 회복과 활력을 책임지는 이 숨은 엔진입니다. 또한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이 손상된 조직 회복을 도와주거든요. 만약 이 알부민이 우리 몸속에 부족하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몸속의 독성은 쌓이고 피로는 사라지지 않고 또 활력은 점점 고갈되겠죠. 말 그대로 우리 몸의 이 회복 시스템이 멈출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알부민을 회복의 엔진이라고도 부르는 것이죠. 뿐만 아니라 이 알부민은 호르몬, 비타민, 또 칼슘과 같은 각종 이온들을 필요한 곳으로 전달해주고 또 세포와 조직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우리 몸속의 영양소 배달부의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. 결국 이 알부민이 충분해야 몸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이고 부족하면 이 쉽게 피곤해지고 또 회복도 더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.
그러면 알부민은 우리 몸속에 다 있는 거네요?
네, 다 있기는 있어요. 이 알부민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만들어져가지고 우리 몸속 영양분 전달 그리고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거죠. 그래프를 보면 이 알부민 수치가 20대에 정점을 찍고요. 어떻게 되고 있어요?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저렇게 뚝 떨어지냐. 아니 힘들 때는 또 남편하고 가끔 또 보양식을 또 챙겨 먹고 뭐 한두 번 또 보양식 챙겨 먹어서 또 활력이 생기곤 했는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에서 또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.
네.
그게 다 이제 알부민이 줄어서 영양소 그 배달이 잘 안 됐던 게 아닌가.
그러네, 그러네.
네.
나이가 들수록 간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영양소하고 산소 공급도 감소하고 단백질의 합성 능력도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.
여성 노인의 무려 44.1%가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고 또 남성 노인 또한 4명 중에 1명이 평균 필요량에도 못 미친다는 겁니다.
네.
단백질이 부족하면 간으로 공급되는 또 아미노산이 부족해져서 알부민 합성 자체가 또 어려워져서 체내 알부민이 부족해지면 지방간, 간염 같은 간질환이 오고요. 또 신장결석, 만성 신부전증 같은 또 신장질환, 또 위염, 대장염, 췌장염 같은 소화기 질환, 심지어 암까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무서운 사실은 알부민 수치가 낮으면 사망률이 증가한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.
사망률이요?
그러면요, 선생님. 알부민이 부족해지고 있다는 거를 알 수 있는 증상 같은 거 있나요?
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몇 가지 이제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피로해요. 그다음 무기력해집니다. 두 번째는 면역력이 떨어집니다. 당연히 노인분들 보면은 감기가 급성 폐렴으로 진행될 수 있는데 폐렴이 노인 감염 질환 사망 원인 1일 정도로 작은 감기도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거죠. 세 번째는 상처 치유 지연인데요. 알부민이 부족하게 되면 수술 후에 회복이 늦거나 욕창 같은 염증이 생겨도 잘 낫지를 않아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부종입니다. 알부민이 혈액 내에서 삼투압 유지 역할을 하는데 알부민이 부족하게 되면 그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체액이 빠져나와서 부종이 생기는 것이죠.
저런 게 이제 알부민이 부족한 증상이라는 거죠.
저도 눌러놔도 잘 살이 안 튀어나오고 막
살이 올라오질 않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알부민을 먹기 전에는 이렇게 몸이 좀 이렇게 일어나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이제 몸에 또 문제가 있나 뭐 그런 걱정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그게 다 이제 알부민이 부족해서 그러지 않았나.
저 같은 경우에는 알부민 하면은 유방암 수술을 하고 나서 병원에서 수액으로 맞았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수액 맞고 나면은요, 회복이 좀 빨랐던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네.
네, 맞습니다. 그 알부민은 실제로 환자분들의 이 영양소를 빠르게 운반하고 또 혈액 내 삼투압의 유지를 위해서 중요한 질환들에서 수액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. 특히 간경화나 간부전, 이 패혈증, 대량의 출혈, 또 쇼크처럼 혈액량이 급격하게 줄어들 때 이 알부민은 혈관 내에서 물을 끌어들여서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 한 연구에서 간경변증으로 복수가 찬 환자에게 알부민을 투여한 결과 세균성 복막염과 감염의 발병률이 감소했고 장기적인 알부민 치료를 하면 생존율이 올라가고 또 응급 입원 확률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. 단 병원에서 사용하는 수액 알부민과 일반 식품의 알부민은 효능 효과가 차이가 납니다. 이 점 시청자 여러분들은 숙지하시길 바랍니다.
전 아직도 놀라운 게 사실 80대 정도 되면 근감소증 같은 게 와서 아무리 운동하셔도 사실 근육이 잘 안 생기고 오히려 빠지는 게 정상인데 근데 이상해 쌤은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근육을 유지하고 계신지 좀 신기하긴 하네요.
맞아. 젊은 사람 근육 같이 딱 있으세요.
네.
<laughs> 네, 우리 선생님은 평소에 이 알부민 보충을 잘해주신 덕분에 이 근육을 지킬 수 있었던 거고요.
아, 그러면 이 알부민이 근육량하고도 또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이 알부민이 부족하면요, 체중 감소 그리고 근육 소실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요. 실제 한 연구에서 65세 이상 남성을 대상으로 근육량, 악력, 다리 힘의 변화와 관련된 이 혈청 알부민 수치를 확인한 결과 혈청 알부민 농도가 감소할수록 다리의 힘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.
네.